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철입니다. 오늘 최강야구 몬스터즈 대 두산베어스의 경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보고 싶어 했던 레전드, 두산의 레전드 투수가 최강야구에서 함께 경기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 투수는 바로
MVP는 두산베어스의 더스틴 니퍼트입니다.
항상 제 마음속에는 일선발이라고 전해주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이 뽑은 두산베어스 다시 보고 싶은 레전드 1등 더스틴 니퍼트입니다. 1번 타자 조수행부터 상대합니다. 오, 이지 이지. 2번 타자 김재호. AI가 타선을 좀 잘못 짠 감이 있구만. 강하게 스윙 삼진 더스틴 니퍼트. 이 높은 키에서 내리꽂는 직구 치기 어렵죠. 오, 정성훈 잡아서 1루. 아우, 나이스 캐치. 두산베어스 2회 말 김재환부터 시작합니다. 또 니퍼트와의 인연이 있는 김재환인데 꽂아! 오, <laughs> 니퍼트 뭐야 방금. 와우, 묘기다 묘기. 5번 타자 양석환. 어우, 삼진 나이스 샷. 양의지와 더스틴 니퍼트의 맞대결 전력으로 상대해드리죠. 정근우 나이스 3아웃. 강승호부터 시작하는 두산베어스 3회 말 공격. 니퍼트 아직까지는 안타 없습니다. 와, 정을 나이스. 두산베어스의 진짜 황금기를 이끌었던 니퍼트.
어우, 삼진. 깔끔하게. 어우, 3아웃. 3이닝 무실점 무안타 노히트 노런 퍼펙트 중입니다. 높은 직구 던질 것 같은데? 아유 씨. <laughs> 아, 이걸. 나이스 타격. 2타구 뒤로. 아, 다시 두산 4회 말 1번 타자 조수행부터 시작하고요. 절대 먼저 무너질 수 없지. 용태경 나이스 캐치. 2번 타자 김재호. 오케이, 뜬볼. 나오세요 코치님. 길을 막으세요. 자, 호세 로아스 조심해보자. 본 적이 없으니까 이러네. 이태근. 아우, 12타자 연속 범타 처리. 4회에도 퍼펙트 피칭 더스틴 니퍼트. 5회 말 김재환 타석. 아오, 재환이요. 2루타를 갈겨버리면 어떡해. 최수현 잡고 1루. 나이스 수비입니다. 우리의 우정 잊지 말자고. 따, 어우, 나이스 캐치. 의지형 우정이 없네. <laughs> 막 갈겨버리네. 용택이 형. 나이스. 2루타를 내줬지만 무실점으로 또 막아냅니다. 8번 안재석부터. 아, 슬슬 안 봐주는데 두산이 이제 슬슬 두산이 봐주지 않아. 수비나 번트까지 되는 거니? 아, 대호형. 대호형. 너무 느린 거 아닌겨. 침착해. 침착해.
어우, 나이스 삼진. 저런 거 안타 되면 답 없다 진짜. 병살 코스 최수현 2루 1루. 아, 느렸다. 아, 이거 병살 잡았어야지. 겁나 빠르네. 호세 로하스. 제발 의윤이 형. 어우, 나이스 캐치. 무실점. <clears throat> 볼. 아, <laughs> 용택이 형 왜 그래? <laughs> 용택이 형 왜 이렇게 화났어? 7회 말 김재환 선수부터 시작하는 두산베어스의 공격. 와우. 아, 이게 배트가 안 나와? 어우, 두 타자 연속 삼진. 더스틴 니퍼트. 양의지 아직 니퍼트를 상대로는 무안타. 잡고 1루로 아웃, 3아웃. 7회 말 깔끔하게 막았습니다. 아! 오, 나이스 안타. 2루타. 2루타 코스인데. 아, 2루타 코스였지만 두산베어스 투수는 박치국으로 교체됐습니다. 오야, 공이 속도가 다르냐? 아, 홍구야. 아, 홍구야. 8회 말에도 더스틴 니퍼트는 최강야구 몬스터즈의 마운드를 지키고 있습니다. 어우, 삼진. 아, 골키퍼야 뭐야. 머리로 공을 막아 왜. <laughs> 공을 잡아야지. 심판이 오늘 많이 도와주네. 성훈 잡고 2루, 정근우 1루, 더블아웃. 양팀 똑같아, 똑같아 아주.
한치의 양보도 없어 서로가 그냥. 이태근 대신에 김문호 투입하겠습니다. 대타 김문호. 아우, 몸에 맞는 볼 좋아. 오히려 좋아. 1번 타자 정근우. 도로 뛰어야 돼. 어쩔 수 없어. 스타트 빨랐고 2루에서 세이프. 오, 나이스 김문호. 아, 몰라. 홈까지 뛰어봐. 아우. This is 최강야구. 찢었다. 김문호를 대타로 쓴 게 진짜 신의 한 수다. 와우, 양의지 터치 못했어. 여전히 마운드에는 더스틴 니퍼트가 완봉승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잡고 수현아 제발 빠르게 아웃. 세이브네. 집중해, 집중해, 니퍼트 집중해. 아, 용택이야. 오, 나이스 수비. 투아웃, 투아웃. 니퍼트의 마지막 공이 될지. 이 타구 김문호가 잡아냅니다. 경기 종료. 최강야구 몬스터즈의 니퍼트가 두산베어스를 상대로 완봉승을 따냈습니다. 영원한 두산베어스의 1선발 더스틴 니퍼트를 두산베어스는 막을 수 없었습니다. 다시 보고 싶은 레전드로 더스틴 니퍼트가 경기를 했는데 무려 완봉승을 걷어냈습니다. 삼진 7개 잡고 안타 4개밖에 안 안타 5개 맞고 무실점으로 두산베어스를 잠재웠습니다. 더스틴 니퍼트가. 다음 또 경기 때 찾아뵙겠습니다. 유바.